남편분 어디서 만나게 되셨어요?
저는 블라인드 어플에서 만났어요.
블라인드요?
네, 이직 준비하느라고 블라인드 어플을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남편의 글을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. 자기 신세한탄을 좀 하는 글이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안 좋아해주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한테는 내가 또 호감이 안 간다. 만나려면 서로 통해야 되는데 저도 마침 딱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먼저 용기 내서 그 글에 댓글을 달았어요.
이 사람 한번 만나볼까 하는 용기가 생기셨어요?
솔직했던 것 같아요. 기억나는 게 뭐 이렇게 글 올리면 쪽지 많이 오냐 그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는데 어, 많이 온다. 그럼 몇 명 만났냐? 실제로 뭐 만나기로 했냐? 이런 것도 몇 명이 오긴 왔는데 뭐 약속은 아직 안 잡았다. 어떤 말을 해도 빨리빨리 답이 오니까 그 진전이 되게 빨랐던 것 같아요.
첫인상은 어떠셨어요?
저를 딱 또렷하게 보고 대화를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저는 그걸 좀 중요하게 봐요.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의 눈빛이 흐리멍텅하지 않고 명확한지, 이건 개인 취향이긴 한데 그게 마음에 들었고 대화를 할 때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면 다 얘기하세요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저는 이제 좀 무서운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먼저 상대방이 딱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태도가 적극적이고 마음이 열려있구나 어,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저한테는 그게 호감이었죠.
음.
그래서 그때 한 두세 시간 얘기했나?
아, 첫날 만나서요?
네, 근데 그 두세 시간이 저한테는 한 이삼십 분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. 대화가 너무 잘 통하니까.